안녕하세요. 착한 설명충 모아요입니다. 불독, 비쇼까지 다뤘지만 아직 다룬 적이 없는 모법. 오늘의 메똥꼬쇼는 썬콜입니다. 유니온 육성 과정에서 너무 편한 걸로 유명해서 그동안 다룰 명분이 없었는데요. 리마스터로 변경점도 있고 무엇보다 저도 휴먼인지라 핵매를 하고 싶은 마음에 이번 기회에 키우게 됐습니다. 리마스터 전의 썬콜은 모아제 채널에서 찍먹해봤으니 참고해주세요. 일단 썬콜은 근본 직업 중 하나이기 때문에 교수님부터 불러보죠. 이제는 기억하는 사람이 더 적은 사실이 있는데 초창기 썬콜의 오피셜 직업 명칭은 아크메이지 냉기 번개, 즉 냉번이었습니다. 이름만 들으면 키울 욕구가 싹 사라지는군요. 썬콜은 타라파워 전사와 번개의 신 VV가 만렙 경쟁을 하고 있을 시절 갑자기 튀어나와 결국 9 랭킹 2위를 차지한 LKC1031의 직업입니다. 닉네임이 좀처럼 머릿속에 들어오지 않는 게 특징이죠. 심지어 저 유저의 서버는 2004년 2월에 오픈한 옐론드였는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랭킹 2위? 빅뱅 전 썬콜은 사기였군요. 반전으로 딱히 그런 건 아니었고 저분이 another level이라서 가능했던 일입니다. 썬콜은 2차부터 배울 수 있었던 광역기 썬더볼트로 커즈아이 파티를 비롯한 여러가지 파티 사냥이 가능하여 사냥이 좋은 직업이었습니다. 그러나 3차 전직을 하면 기나긴 인고의 시간이 다가오는데 일단 듀얼 파이레 파티는 속성 때문에 하지 못하고 전장 파티 3층은 약한 데미지 때문에 인맥이 있지 않은 이상 들어가기 힘들었죠. 템이 좋고 레벨이 된다면 레드와이번 파티를 하곤 했지만 대다수의 유저는 오랜 시간 동안 붉은 켄타우로스의 영역에서 눈물의 존버를 했죠. 얼리면서 사냥하면 적자는 잘 안 나니까. 인고의 시간 끝에 4차를 하면 마법사의 간판 전체 공격기 블리자드를 배웁니다. 매우 강력한 기술이지만 썬콜의 블리자드와 불독의 메테오는 사용할 때마다 MP가 7000씩 소모되는 미친 기술이었습니다. 그렇다면 랭킹 2위 LKC1031은? 그렇습니다. 파워 엘릭서를 물처럼 마시며 사냥했다고 하네요. 그런 광기를 보우마스터가 이길 수 있을 리가. 결국 썬콜은 자본에 여유가 없다면 주력기 체인 라이트닝으로 만렙까지 버텨야 했는데 현재와는 다르게 체인 라이트닝은 전이가 될수록 데미지가 감소하는 마치 빅뱅전 신궁의 아이언 에로우를 본 듯한 슬픈 스킬이었습니다. 그렇다고 딜 하위호환 스킬인 아이스 데몬으로 사냥하기도 좀 여러모로 참 애매한 직업이었습니다. 이쯤 되면 썬콜 유저들의 속마음 비쇼팔걸. 여담으로 빅뱅 패치 이후 대충 지어놓은 닉네임에 토벤머리 썬콜들이 빨간코 해적단 소굴에 널려있는 걸 볼 수 있었습니다. 바로 그 나라 발 매크로 군단이죠. 때문에 썬콜은 매크로 캐릭터라는 인식이 오랫동안 있었다고 합니다. 교수님 퇴장. 글쿵키. 제가 핵매를 하고 싶어서 이번에 썬콜을 키웠다 했는데 아무리 그래도 썬콜을 버닝으로 키우는 건 양심에 찔려서 버닝 기간임에도 불구하고 굳이 부계정에서 생으로 키워보겠습니다. 와우, 모아이 친구들 정말 대단합니다. 닉네임 모아요 90대까지 전부 다 먹힌 것 같네요. 그렇다면 여러분들에게 추가로 숙제를 내드리겠습니다. 모아제 03 메이플 월드로 출동. 여섯 번째 보는 모험가 스토리는 좀 정신 나갈 것 같네요. 버닝 없이 스토리를 밀면 레벨 30이 됩니다. 실질적으로 모험가는 1차는 없는 거나 마찬가지군요. 바로 2차 전직을 하고 링크 유니온이 전부 있지는 않지만 그래도 세팅을 해줍니다. 들린다 들린다 브금이.
엘리넬 테마 던전을 클리어하니 레벨 42가 됐군요. 부계정 본캐에 있던 추추 세트를 가져와서 착용해줍니다. 취될 뺨치는 웅장한 비주얼 완성. 여기에 이름도 귀여운 쑥쑥새싹 칭호를 받아줍니다. 오랜만에 테마 던전 2개를 깨니 상쾌하네요. 레벨은 53이 됐습니다. 조용한 습지로 가보죠. 썬콜은 2차를 하면 이름 그대로 썬더볼트와 콜드빔을 배웁니다. 근본 어깨 콜드빔도 전체 공격기가 된지 오래죠. 썬콜의 2차는 이펙트 변경 외에는 특이사항이 없습니다. 무난하게 레벨 60을 찍고 3차를 해줍니다. 썬콜은 3차를 하면 Y축 아랫범위 사기 주력기, 용도 모를 얼음 속성 공격기, 소환수, 상태 이상 방어 버프 등을 배웁니다. 하늘계단에서 용도 모를 스킬을 몇 번 사용한 뒤 스킬 설명을 읽어봅니다. 그래도 모르겠어서 그대로 봉인합니다. 썬콜이 3차 때 배우는 소환수는 리마스터 전엔 메탈슬러그에 나오는 구름 같은 비주얼이었는데 이름이 썬더 스피어로 변경되었고 위협적인 모습이 되었습니다. 참고로 스피어가 가 아니라 라고 합니다.
Spear, sphere.
저게 무슨 창이냐고 의문을 가졌던 제가 부끄러워지는군요. 여러분들도 다 같은 생각했을 거라 믿습니다. 주력기가 얼음 속성이기 때문에 하늘계단을 일찍 졸업하고 이곳에 와봤습니다. 과거 공무원 근무지였던 잠자는 사막이죠. 그러나 모래 두더지는 얼음 약점이 아니라는 걸 깨닫고 온 걸 후회합니다. 몹의 수가 너무 적네요. 레벨 75를 찍고 바로 관출로 왔습니다. 아이스 스트라이크를 소개할 때 Y축 아랫범위가 사기라고 했죠. 이 정도면 4차기 중에서도 아랫범위 하나만큼은 원탑이네요. 심지어 퍼덴 또한 높아 아델의 3차 주력기보다 약간 더 높을 정도죠. 레벨 90을 찍고 스타포스 하늘둥지로 와봤습니다. 생긴 대로 얼음 속성이 약점이기 때문에 잘 잡는 모습이죠. 참고로 버닝 서버에서 9 썬콜 육성 당시엔 푸른 켄타우로스를 속성 무시하고 잘 잡긴 했습니다. 스타포스 몹에 버닝필드까지 있어서 푸켄 영역보다 레벨업이 빨랐습니다. 빠르게 4차 전직을 해보죠. 썬콜은 4차를 하면 전이가 되는 주력기, 바인드, 전체 공격기, 설치기, 모바 사용자의 공동 데미지 버프, 소환수 등을 배웁니다. 이번 리마스터로 썬콜의 주력기 체인 라이트닝의 전이 범위가 크게 향상됐다고 하네요. 기대가 됩니다. 생육성 캐릭이라 블랙셋 따윈 없습니다. 자쿰 무기 강화를... 착감이 붙어있었네. 행매를 하는 와중에도 알아서 똥꼬쇼를 하는 모시. 썬콜은 듀파를 가지 않습니다. 전기 공격에 약한 기간틱 바이킹을 잡아보죠. 와우. 전이 범위를 묘사해드리자면 리마스터 전보다는 확실히 좋아졌고 루미너스의 라리플보다는 성능이 떨어집니다. 아래에서 위로의 전이 범위가 심상치 않군요. 시원시원한 사냥이 가능합니다. 그런데 타격 사운드는 형편없습니다. 무슨 비닐 부스럭거리는 소리가 나고 여기에 블리자드는 소리뿐만 아니라 이펙트까지 구려졌다고 생각합니다. 추억봉 거르고 블리자드는 초창기 버전이 이펙트, 사운드 모두 압도적인 것 같네요.
어쨌든 성능은 기똥차니까 넘어갑시다. 여기 몹이 전기에 약해서 왔지만 지형이 너무 안 좋습니다. 괜히 듀파가 육성의 꽃이 아니죠. 레벨 128을 찍고 몸파 두 바퀴 돌아줍니다. 레벨 130 추업 쓸만한 반네온 장비를 착용해줍니다. 수큐로 보조무기와 엠블렘 마력 6퍼만 가볍게 뽑아주고 주니어 불독을 잡아봅니다. 이게 핵메다. 마력 두 줄 붙어있던 자쿠무기를 토드한 다음 바로 커닝타워로 왔습니다. 지금까지의 사냥터는 사실 전이 범위가 체감이 잘은 안됐는데 여기에서 정확하게 보여드릴 수 있겠군요. 1층에서 공격하면 3층까지 전이가 되는 위험을 보여줍니다. 그런데 저는 대본을 쓰고 있는 이 순간 반전을 하나 알게 됩니다. 이 몹들 전기속성 반감이래요. 껄껄껄껄. 어쩐지 아무리 스타포스 몹이라도 너무 안 죽는 거야. 레벨 150 찍고 대충 추업 괜찮은 루타비스 셋을 장착해줍니다. 그리고 혼목이라도 먹기 위해 노멀 혼테일을 잡아봤습니다. 옛날 보스몹 데미지 무효 저딴 것 좀 없애면 안되나 싶네요. 그 와중에 혼목이 안 나왔네? 아, 루타비스 셋을 끼고 나서야 one kill이 뜨는 모습. 속성 반감 몹도 잘 때려잡는 썬콜 허실. 혼목을 못 먹은 저는 다음날 카오스 혼테일을 잡아봅니다. 역시 과거의 패왕보스. 꽤 오랜 시간 사투를 벌여야 했습니다. 게다가 데카가 한 개밖에 남지 않았네요. 마지막 phase에서만 5분 동안 때린 결과 영롱한 홍목을 먹을 수 있었습니다. 7보장 완성. 그러고 보니까 하늘계단에서 이걸 안 했었네요. 승리의 텔마 사냥. 음악 주세요. 코인샵에서 성장의 비약을 구입 후 성배까지 착용하여 구보장을 만들어줍니다. 그렇게 레벨 160을 찍었습니다. 하이퍼 스킬 이야기를 안 했군요. 썬콜은 140을 찍으면 방어 효과를 제공하는 온오프기, 160대는 키다운형 극딜기를 배웁니다. 여담으로 저는 140대 배우는 온오프기의 존재를 지금 알았습니다. 아, 아이스오라가 뭔데 싶더가 스펙도 빵빵하니 지방본 스타포스 지역으로 와봤습니다. 3차 때 배운 소환수를 활용할 시간이군요. 이 소환수는 아래 방향키와 함께 눌러 재시전하면 그 자리에 고정되는 기능이 추가됐습니다. 저는 이 사냥터 오른쪽에 고정을 시켜놓고 왼쪽 몹만 잡는 식으로 사냥을 했죠. 반년 전에 육성했던 라라가 생각나는 사냥 방식이네요. 이 친구 존재감이 너무 없는 것 같습니다. 체인 라이트닝으로 one kill이 뜨는 시점부터는 소환하기도 귀찮아서 그냥 사냥했습니다. 그렇게 레벨 160부터 177에 50%까지 죽치고 사냥만 합니다. 굳이 왜 177에 50%일까요? 제가 부계정에 가끔 접속해서 유니온 코인만 받는 이유, 바로 유니온 성장의 비약을 5개 사기 위해. 평소엔 코인 딸려서 못하던 걸 해보네요. 레벨 180 달성, 바로 버발2에서 사냥해줍니다. 이 몹들은 전기 약점이라서 바로 one kill이 뜨는군요. 쾌적하다. 쾌적하긴 한데 레벨은 잘 안 오르네요. 버닝이 높은 재빠른 고원으로 사냥터를 옮겼습니다. 특이사항이 없으니 극딜기로 엘몹 녹이는 거나 보시죠. 레벨 190을 찍고 심심해서 이지 시그너스를 미리 와봤습니다. 체라 원패턴으로 참교육을 해보죠.
의외로 무난하게 잘 잡네요. 8분 30초 만에 컷. 시원하다. 전입봉을 잘 느끼기 위해 버발4에서 마저 사냥해봅니다. 썬콜은 텔레포트 부스트보다 텔포 거리를 더 늘려주는 하이퍼까지 있어서 기동성도 시원시원하네요. 마침내 레벨 199를 찍었습니다. 헤이븐 꿀을 빨고 육성을 마무리해줍니다. 5차 전직을 해보겠습니다. 썬콜은 5차를 하면 시원한 임팩트에 광범위 공격기, 전진하는 광범위 공격기, 엘사 소환 스킬, 제2의 극딜기를 배웁니다. 이미 시그너스를 잡아봤지만 5차 기술은 사용해봐야겠죠. 시그너스가 등장하자마자 모든 5차 스킬 사용 후 하이퍼 극딜기. 이게 썬콜? 그 이후로는 프로즌 오브와 체라로 계속해서 딜을 해주고 다른 스킬은 쿨이 돌 때마다 바로바로 사용합니다. 이지 시그너스 2분 10초 컷. 이 정도면 하드힐라 정도는 가능하지 않을까요? 정말 하드힐라 패턴 리메이크한 사람 뇌구조가 궁금하네요. 여기까지 핥아봤으면 됐다. 리마스터 썬콜을 키워본 소감으로는 구 썬콜도 200까지 키우기 매우 쉬웠는데 더 쉬워진 느낌입니다. 모든 주력기의 성능이 탁월하고 특히 체라의 전이 성능 버프가 너무 좋네요. 물론 이 스킬의 용도는 지금도 모르겠습니다. 스킬의 이름이 Glacial Wall인데 혹시 월이라서 썬더 브레이크를 막는 기능이 있을까 했는데 그딴 건 없었고요. 최상위권은 아니지만 편리한 사냥과 더불어 보스전도 상상 이상으로 좋은데 준수한 극딜기와 지속시간이 무려 13초나 되는 최상급 bind와 그 외에 다양한 util기까지 시원시원하고 예쁜 이펙트는 덤. 이제 메이플을 막 시작한 사람에게 이렇게 말하고 싶네요. 뭘 키워야 할지 모르겠으면 일단 썬콜을 키워라. 마치 얼마 전까지 흔히 하던 말인 모르겠으면 아델 키우라는 말과 유사한 느낌인데 그만큼 썬콜이 육각형에 가까운 직업이기 때문입니다. 요즘 불독에게 주려고 템을 사고 있는데 썬콜을 키워보니 신념이 흔들리네요. 까짓것 둘 다 키우죠 뭐. 총총.